제 헌법을 위해서 투표를 할 거거든요. 일단 저희가 투표를 지금 좀 이따 지금 쓰지 마세요.
야, 선물을 줘도 된다?
지금 너 넘길게.
그리고
옆으로 넘겨야 되는데. 아,
대통령 헌법. 자, 이제 방송 추천식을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해 줄게요.
투도 준비해주셨어요?
뽑기 하는 거. 아, 저기.
회사 직원들 애들한테 이걸
하려고요? 기획사님이
오케이 하자.
이렇게 저를 여기 있는데 여기 앉으시면
얘네 다 채워, 다 채워도 돼. 다 채워도 돼. 다 빠, 빠바바밤, 빰, 빠밤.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자, 콘서트 하세요.
손자만 하세요. 네, 손녀.
한 번 더, 한 번 더.
그 누굴 찍는 거야? 노래하자.
자, 천천히 불러.
잠깐만, 뭐 할 게 있어.
와! 야!
찍습니다. 네, 대통령.
예, 단체. 엄마 삼다리 있어요?
위에 대통령
악수하는 사진이야. 악수 사진.
성 앞에 앉아.
누나. 하나 해봐, 빨리.
할머니 옆에 가서 어깨 동무, 할머니 어깨 동무.
이거 하지 마.
케이크, 저 주원아.
자, 우리 여기 다 같이 사진 하나 찍자. 자, 여기.
아니,
시, 자, 저 보세요.
카메라, 카메라.
아, 이게 뭐 할 게 있습니다.
이거 피오니.
잠깐만. 어느 탄 발사를 하겠습니다. 자, 폰 예.
와!
자, 승민아, 잘 준비했다.
이거 안에 케이크 많아, 이거.
행차로 하겠습니다. 행차.
남아있나요?
자, 이제 그래서 우리 가족이
아,
맞네.
2020년에
나 더 잘하는데.
아, 이거 먹고 이거.
옷에 닦지 마, 옷에 닦지 마.
이거 바꿔.
학교 때는
안 할 것 같아. 커가지고.
아, 이거는 결혼할 때도 결혼할 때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위에 거 써줄. 이게 켜져 있는 거야, 지금.
들고 계속 찍어봐. 재밌게 신기해. 재밌대 나중에 하다 보면.
재밌어?
주자, 아빠 해줄게.
너무 된다.
줘봐.
이거
너 진짜 자다.
어?
무서워.
아, 얘 지금 찍는 거 지금. 아니, 비틀즈야.
안녕하십니까.
머리.
아니, 더 할 거야? 아니면 그냥 다 있어?
그만 먹어? 집에 가서 자자.
더 할 거야? 더 할 거면 계속 찍으면 돼.
가서 자자, 이모랑.
이모가 네.
얼마나 저기서 발차기를.
찍힌다.
<laughs> 자고 해주니까.
승만 대통령 밖에도 탄핵 인용돼서 이렇게 썼어.
근데 수영이 좀 보냈을 때 시간이 안 돼.
와, 나 진짜. 학원 가야 돼가지고.
더 먹어도 돼, 더 먹어.
이거.
너무 고마워.
저요?
야, 너 정치.
간단하게 아닌 줄 알았어요?
김서준의 아파트 공연이.
민주가 중간고사가 다음 주에
아, 중간고사.
그래도 뭐 너도 팔고
너무 거야? 아, 우리 아파트야?
오, 진짜 잘한다.
어, 차례야? 갈래?
서아야, 서아도 한번 보여줘.
내 찍어라.
해달래. 서준이가 아파트래.
아, 나 너무 다.
신나게, 신나게.
춤 잘 춘다.
예원이.
가다가 토하겠다 이제.
예원이가.
아니 해지 마.
끄끄다.
아파트, 아파트. 아, 예원이도. 아파트, 아파트. 선배 이제 하지 마, 하지 마, 이제 그만.
예원아.
아, 그렇게 해서
지금 충분해.
너 옆에 있다.
너만의 독무대.
조금 이따 그래. 너 정말 찍어서 진짜.
엄마 춤췄잖아. 맞아.
팡! 이제 끝나겠습니다.
이제 너 할 거야?
네, 알겠.
못해가지고.
너도 아직.
다 준비할 거야?